네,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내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개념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개념과 관련된 유형 분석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역시나 삼각형에 관련된 문제니까요. 제가 삼각형 그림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요. 그 다음에 내각의 이등분선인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각 하나를 선택해서 이등분선을 그려볼게요. 자, 내각이니까 안쪽에 있는 각을 얘기하는 거고요. 안쪽에 각이 세 개입니다. 그럼 이제 셋 중에 저는 A를 선택해서 이등분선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등분선 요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각을 이등분했으니까 나눠진 각들의 크기는 네, 당연히 같고요. 자, 그럼 얘네가 어떤 특징을 갖냐면요. 길이가 특징을 갖는데요. 이렇게 제가 길이를 써놓으면요. 자, 요 이등분된 각을 끼고 있는 양쪽 변의 길이의 비는 이 이등분선으로 나눠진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다입니다. 자, 이등분된 각이 A잖아요. 그러니까 각 A를 끼고 있는 변의 길이의 비, A 대 B는요. 요 이등분선으로 나눠진 밑변이에요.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아요. C 대 D와 같습니다. 어, 이거는 다른 쪽 내각도 마찬가지예요. 각 B를 이등분해도 똑같이 성립을 하고요. 네, 그러니까 각 B를 제가 만약에 여기요. 얘를 이등분한다고 해볼게요. 요렇게 이등분했어요. 얘도 역시나 요 두 각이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 길이를 E, 여기를 F라고 둘게요. 그럼 얘도 역시나 요 각 B를 끼고 있는 양쪽 변의 길이의 비가 이 이등분선에 의해 나눠진 밑변의 길이의 비랑 같거든요. 그래서 얘는 보면 C 플러스 D 대 A는 네, E 대 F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C의 각, 각 C의 이등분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정확히 알고 계시면요. 앞으로 삼각형 관련된 문제를 풀 때 굉장히 편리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기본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심화된 문제가 나올 거라서 이 부분은, 요 내용은 꼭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과 관련된 유형 분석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 선분 에이디는 각 A의 이등분선이다. 에이비가 십, 에이씨가 육, 비씨가 십이 센티미터일 때 비디의 길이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이 길이 물어봤어요. 이 길이 얼마인지 모르죠. 요 길이 물어봤습니다.
자, 각 A의 이등분선이에요. 자, 얘의 이등분선입니다. 우리 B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그 이등분된 각을 끼고 있는 양쪽 변의 길이의 비는, 그죠? 이 B는 비디 대 디씨랑 같은 거죠. 그쵸? 그러니까 얘가 지금 오 대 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역시나 비디 대 디씨도 역시나 뭐가 돼야 돼요? 그렇죠. 얘도 네, 오 대 삼이 돼야 되는 거죠. 얘도요. 그러니까 십이 센티미터를 오 대 삼으로 나눈 것 중에서 오를 물어본 거네요. 그죠? 그러면 x는 십이 곱하기 여덟 개로 나눈 것 중에 그렇죠. 다섯 개를 물어본 거예요. 그럼 얘는 약분하면 이렇게 되고요. 이분의 십오가 되네요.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 비디의 길이는요. 이분의 십오 센티미터입니다.